자, 시작합니다. 자, 자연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이렇게 돼 있대. Fx가 자, 2분의 x, x는 짝수. 그 다음에 2분의 x 플러스 1, x는 홀수. 자, 이거일 때, 그 다음 뭐 똑같으니까 얘기 안 할게요. 어쨌든 fn의 100이 1이 될 때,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의 자연수 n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 선생님? 그냥 1부터 차례대로 하다가 그냥 규칙이 나오면 그 규칙대로 하면 되는 거야. 반복이 되면 반복을 찾으면 되고, 아니면 반복은 안 되더라도 딱 보니까 아, 이런 규칙으로 얘가 움직이는구나 라는 걸 보면 그 규칙대로 찾으면 되는 거야. 알겠니?
네.
자, 그럼 해보자. 첫 번째. 그럼 F1의 100은 어차피 F100하고 똑같잖아. 그지?
네.
그럼 이 100이 짝수지. 그래서 여기다가 위에다 넣으니까 얼마가 나와?
50.
그래, 50. 그럼 F2의 100은 F 뭐가 되는 거야? 그 전에 나온 값 대입하면 된다 그랬지? 그죠?
네.
그러니까 F50은 또 얼마야? 짝수니까 25겠지.
음.
자, 또 이제 F3의 100은 요 25를 F에다 대입하면 되는 거지.
네.
근데 25는 짝수야, 홀수야?
음.
홀수니까 1 더해서 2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26을 2로 나누니까 13.
23, 아, 13.
그럼 F4의 100도 F13이 되고 얘도 홀수니까 1 더해서 7. 그 다음에 F5의 100도 F7이고 1 더해서 4. 그 다음에 F6의 100도 F4니까 2. 됐지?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F7의 100이 되면 F2가 되니까 얼마야?
네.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으로 1이 되는 값은 n이 얼마일 때?
7.
7일 때구나 라는 걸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죠.
네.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548번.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자, x 플러스 a, x가 3보다 작을 때 3x 마이너스 1. 자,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 어떻게 나왔어요? F inverse circle F inverse의 11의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이걸 굳이 정리하자면 이거잖아. F inverse 괄호 F inverse 11인 거잖아. 그지? 그럼 이거를 그냥 모래향 A라는 값이라고 하자고. 됐나?
네.
그럼 이걸 이제 고치면 어떻게 돼?
자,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FA가 B이면 F inverse B가 A.
B.
또 반대로 F inverse B가 A면 FA가 B지.
네.
그럼 얘는 뭐라고 하면 돼?
F
FA가 F inverse
11.
11인 거야. 그지? 근데 이게 또 끝이야? 아니잖아. 어떻게 돼? 어? 뭐야? 아, 이거 A가 있으니까 헷갈리구나. 미안해. 이거 알파로 좀 고칠게. 됐어요?
네.
자, 이것도 바꿀 수 있잖아. 이거 어떻게 바꾸면 돼?
F F 알파?
잘 생각해봐.
아닌가?
F inverse B가 A면 FA가 B라고 그랬잖아.
네.
그럼 이건 어떻게 바꾸면 돼?
F 알파. 아닌데?
자, 다시 잘 생각해봐. 아니, 이걸로 하고 생각해봐. 이거라고.
F
FA가 지금 뭐야? B니까 이걸 되돌리면 원래 얘가 되니까 얘는 의미가 없지, 그지?
네.
그러니까 얘로 보는 게 좋아. 이렇게 다시 써줄게, 그러면. F inverse 11이 F 알파면, 자, 요걸 생각해봐, 요거. 그럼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우리가?
F 알파는 11.
F,
F 알파.
F 알파.
아.
가 뭐가 되는 거야?
11.
그래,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거 너무 어려워?
네. 아니요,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첫 번째. 자, 이제 11이 될 때. 그럼 얘가 될지 얘가 될지 모르지.
네.
그럼 둘 다 해보는 거야. 알았어?
음.
근데 얘는 A 때문에 모르니까 이 밑에 거 먼저 하는 거지. 그러면 첫 번째 3x-1이 11이면 3x는 뭐가 되고, 그래서 x가 얼마가 돼?
12. 4.
그럼 4가 3보다 커나 같으니까 어때?
성립해요.
성립하네. 그죠? 그죠?
네.
예. 자, 그래서 결국 뭐가 됐어? 이게 뭐야?
4.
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 F4가 11이네. 됐어요?
음.
됐어?
네.
아, 근데 F알파가 뭐라는 걸 또 알았어.
4.
F알파가 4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번에 4가 나오는 값을 찾아봐야 되겠지, 그치?
네.
그래서 역시 이거밖에 모르니까 여기다 일단 대입을 해봤어. 그럼 어떻게 돼?
음,
3알파 1.
3알파 마이너스 1이 4면 3알파가 5니까 알파가 얼마야?
4. 3분의 5.
3분의 5지.
네.
그러니까 이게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되죠. 왜? 이걸 만족 못 하잖아.
네.
그래서 안 돼요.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어디다 대입해야 돼?
위에.
이 위에다 대입하는데 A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죠.
네.
근데 문제에 548번에 얘 뭐, 거기 밑줄 그어봐. 뭐가 존재한다고 그랬어?
역함수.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그랬지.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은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얘가?
1대1 대응.
1대1 대응이라고 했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여기다가 fx가 이렇게 gx, hx라는 두 개의 함수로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이렇게, 그지?
네.
그래서 얘가 1대1 대응일 조건. 그 첫 번째가 뭐였어? GA와 HA가 무조건 같아야 된다라고 그랬지.
음,
이게 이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선생님이.
네.
그리고 얘네는 반드시 뭐 해야 돼? 증가와 감소가 GX와 HX의 보통 1차식으로만 나오니까 선생님이 1차식으로만 얘기할게요. 알았어? 얘네들의 뭐가? 기울기의 부호가 같으면 돼요. 엄밀히 말하면 그러니까 증가 감소가 똑같으면 돼. 둘 다 증가하거나 둘 다 감소면 돼. 알았어? 근데 여긴 주로 1차만 나오니까 기울기의 부호가 같다. 부호만 같으면 돼. 값이 같은 게 아니라 부호만 같으면 돼. 알았어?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거나. 자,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자, 그럼 얘도 자, 일단 여기가 기울기가 1이고 기울기가 3이니까 둘 다 양수니까 일단은 두 번째 거는 만족을 했지. 그지? 그럼 이제 첫 번째 걸 만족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네.
그 위에다가 x에다 3을 대입한 값하고 아래에다 3을 대입한 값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그래. 그래서 3 더하기 a가 3, 3은 9에서 8이 되고 따라서 a는 얼마? 5라는 거 알겠죠? 그죠?
네.
됐습니까?
네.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자, F알파는 4를 어디다가 대입을 해? 위의 식에다 대입을 하는 거야, 이제. 알았니? 그럼 자, 어떻게 돼요?
네.
알파 더하기 자, a가 얼마야?
5.
이제 여기가 5라는 거 알았잖아, 우리가. 그지? 그지? 그래서 알파 더하기 5는 얼마다?
네.
아, 4다. 그래서 알파는 얼마? 마이너스 1이지.
네.
그럼 다 됐잖아. 자, x는 3보다 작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1은 3보다 작으니까 딱 만족하는 거죠. 그죠? 예, 따라서 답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겠죠? 우리가 지금 이거 알파 구하는 중이었잖아. 그지? 이해됩니까?
네.
네.